안녕하세요, 아로마입니다. 제가 키핑장에 다이를 여러 다이를 쓰는데 그 다이 말고 밖에 노숙하는 자리를 저희 제리병장 다육원에서 만들어 주신 곳이 있어요. 그래서 제 다이 쪽 앞에 밖에 노숙장을 보면 이렇게 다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다이에 어, 제 아이들도 몇 아이 꺼내놓은 아이들이 있어요. 이렇게 방울복랑금, 또 두두리, 또 화이트 그린이 내려앉아서 다시 뿌리받은 아이들 또 몇 아이, 그리고 이렇게 에오니움과 아이들 이렇게 꺼내놓고요. 또 멀로 일부 꺼내놨는데 노숙시키느라 밖에다가 놔둔 거죠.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 아이들이 요 며칠 비를 굉장히 많이 맞고 어, 화이트 같은 경우에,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얼굴이 무너진 아이들도 있기는 한데 어, 그래도 또 잘 자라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라는 생각에 어, 오늘 이 아이들을 보니 어, 특히 눈에 띄는 아이들이 요 에오니움과 아이들입니다. 할로윈 철화인데요. 요 아이들을 제가 대품이 수형이 밉고 자리 차지를 너무 해서 제가 커팅을 해가지고 그때 밭에다가 심어놨다가 밭에서 요 아이들을 개별집을 다 주었어요. 그런데 작게 크게 이렇게 개별집을 주었는데 요 아이들이 색감부터 시작해 가지고 요즘 이렇게 땡글땡글 잎장 줄어들면서 이뻐지는 모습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이 아이들 작지만 너무 따글따글 예쁘지 않나요? 이 아이들이 조금만 더 자리를 잡고 예뻐지면 어 제가 이제 이 여름 끝나고 나면 가을에는 어 얘네들도 지금은 풀분인데 이쁜 집에다가 다시 한번 옮겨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어, 이때 대품 에오니움 그 할로윈 철화를 제가 커팅을 했을 때 이렇게 생얼과 철화가 같이 엮여서 분리된 아이들이 있었고요. 이렇게 또 생얼만 있는 아이들이 있는데 요 생얼만 있는 아이들도 나름 이쁜 것 같습니다. 정말 속이 꽉 찬 배추처럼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어, 저도 이렇게 에오니움과 아이들을 작게 또 키우는 거는 오래간만인 것 같아요. 거의 크게만 키웠었지 작게는 안 키웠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동글동글 아이들이 정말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을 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참 다육이는 신기한 것 같아요. 다른 어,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계절 색상이 바뀌지를 않는데 다육이만큼은 정말 계절마다 색깔 옷을 갈아입잖아요. 요 매력에 저희가 푹 빠져서 다육이를 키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, 해봅니다. 지금 여름인데도 밖에서 노숙하면서 이쁘게 이렇게 색감 내고 또 살도 찌고 있는 에오니움과 보니까 또 요즘 어, 너무 사랑스럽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아이들을 제가 커팅을 하고 하면서 아, 얘네들을 버려야 되나 아니면 정말 밭에라도 꽂아놔야 되나 그 고민을 했었던 적이 있거든요. 왜 그러냐면 자리는 부족하고 이 아이들 하엽 정리부터 시작해 가지고 자리 차지를 너무 하니까 어, 잠깐 고민했던 어, 시절이 있었는데 그 시기를 잘 넘겨서 제가 이렇게 뿌리를 새로 받아 가지고 심어 놓은 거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지금은 듭니다. 여러분들도 다육이 키우면서 자구가 떨어지고 또 커팅하게 되고 아이가 무너지고 등등 어, 정말 저희가 얘기하는 찌질이들이 많이 나오죠. 그럴 때 음, 버리시지 마시고 밭 하나 만드셔서 거기다가 그냥 아, 버리느니 밭에다가 박아놓자. 박아놓으면 이 아이들이 어느 순간 예뻐져 가지고 또 개별집 달라고 미모를 뽐낸답니다. 그럴 때 심어주면 어, 참 그것도 보람된 것 같더라고요. 잎꽂이도 마찬가지죠. 버리려다가 밭에다가 아니면 또, 어, 잎꽂이판 만들어서 심어 놓으면 이 아들 예쁜 맛에 또 이렇게, 어, 번식 아닌 번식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. 오늘도 아로마 킵장에 와가지고 이렇게 밖에 노숙하는 아이들 보면서 오늘 에오니오가가 특히 눈에 보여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고요. 그리고 이렇게 멀로가 있는데 요 아이들이 멀로가 어, 너무 미워가지고 노숙으로 조금 달달 구워야 되겠다 해서 꺼내놨는데 요 아이들이 요번에 비를 맞고 어, 예쁜 색감은 다 빠졌지만 어, 땡실땡실 어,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듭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시 이쁘게 잘 키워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생장점에 어, 무너졌어요. 무너져 가지고 제가 이 아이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하다가 아, 그래 일단 자연적으로 자라게 한번 놔둬보자 이렇게 해서 생장점 로젯이 망가졌는데 놔뒀더니 이렇게 꼬물꼬물 얼굴들이 나와서 이쁜 짓을 하려고 합니다. 요 맛에 또 키우는 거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, 어, 많이 내려앉았었는데 한쪽이 내려앉고 했는데, 음, 요 아이들도 옆에 이렇게 자구를, 어, 달고 얼굴이 빼꼼히 나오고 있습니다. 요런 맛에 또 다육이를 키우는 거겠죠. 오늘도, 어, 이 아이들 보면서 영상 올려봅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